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주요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이 정부의 정책에 불만을 품고 내달 산별적 총파업을 예고했습니다. 의료인이 부족한 상황에서 간호사와 의사 등이 산별적으로 총파업을 벌일 경우 지금도 하루 2,000명씩 신규 확진자가 나오는 가운데 더욱 혼란이 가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조는 9월 산별적 총파업 투쟁을 반드시 승리로 만들어낼 것을 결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보건복지부는 정부 부처의 의료에 대한 무지와 건강불평등 해소에 대한 무관심과 투쟁을 펼쳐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블록체인협회는 특정 금융거래법 신고 마감 기한이 임박했는데도 대부분 가상자산 거래소들이 은행으로부터 실명 확인 입출금 계정을 받지 못해 존폐 위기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협회는 정부와 금융당국, 은행과 국회에 각자 책임을 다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오갑수 블록체인 협회장은 대한민국이 디지털 경제의 선도국가로 자리매김하고 블록체인 및 가상자산 기술과 인프라를 발전시킬 수 있도록 하고 각 기관이 책임 있는 자세로 가상자산 사업과 신고 정상화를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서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정부가 수도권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 조치를 내달 5일까지 2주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현재 오후 10시까지인 카페와 식당의 영업시간을 1시간 단축한 오후 9시까지로 축소하는 개편안을 발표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이날 브리핑에서 최근 집단감염 사례를 보면 식당과 카페를 통한 감염이 약 3분의 1에 해당한다며 다른 다중이용시설보다 집단감염 및 확산 가능성이 높은 식당과 카페만 운영하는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